안녕하세요. 소영이 지영이 티비의 소영입니다. 오늘은 얼굴 공개를 해봤어요. 그럼 다른 친구들도 안녕하세요. 솔라티비의 솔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놀이터에 왔는데요. 저도 얼굴 공개했습니다. 딱.
자, 안녕하세요. 소영이 지영이 티비에 처음 나왔던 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영입니다.
오늘 뭐 할 거예요?
오늘은 제가
애벌레를 찾았어요. 자, 애벌레를 관찰할 거예요.
맞아요.
무슨 애벌레인지는 모르고요.
보여주세요.
지금 아니야, 배추나비 아닌 거.
배추잎나비
에, 이령 같습니다. 일단은 크기로 보면 이령이야 이건.
완전
움직입니다.
여기로 올라와.
이거를 놀이터에서 찾았는데 미끄럼틀 타다가 이 별님이 밟았어요.
밟았어요.
뭔 개?
내 유튜브 영화
이게 뭐야?
친구들.
얘 뭐야? 이 범주 이거 이렇게
아, 나 오빠, 나 오빠 옷에 들어간 줄 알고.
들어갔겠니?
아니, 들어간 줄 알고 꺼내주려고 했는데 만졌어. 저 너무 놀랐어요. 저 너무 놀랐습니다.
자, 다른 애벌레를 또
네.
얼굴 공개!
찾아보겠습니다.
자,
얼굴 공개.
근데 얘한테
오늘의 미션이 있습니다.
아, 미션 뭐예요?
근데 근데 얘 친구가 저기 소영이 얘한테
미션 뭐예요?
자, 미션!
친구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바닥에다 내려놓으면 다 알아서
맞아요. 얘 외로워요.
아, 왜 이렇게 말이 많으세요?
친구한테 갈 수 있잖아요. 안 돼요. 그럼 따라가면 되죠.
오늘의 미션! 한 마리 더 찾기! 시작!
한 마리 더 찾기! 한 마리 더 찾기! 친구들, 어디 있을지 모르겠어. 맞아요.
친구들도 같이 찾아주세요!
엘레 여기 여기 미끄럼틀을 잘 잘 봐요. 미끄럼틀. 그리고 여기
맞아요. 맞아요. 여기, 여러분, 여러분, 여기 아래에 개똥이 있어요. 여기 아래 개똥이 있어요. 저기 아래 보면은 개똥이 있는데.
친구들 너무 너무 친구들 구독을 눌렀나요?
그러면 함께 이제 보도록
구독을 눌러주세요.
영상을 보고 구독을 누르세요.
이 편에서
아니 영상을 멈추시고 멈추고.
자, 이 편에서 계속 될 거예요. 이 편.
바이.
바이.